자, 오늘은 애니팡 매치라이크 육성법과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 막히는 챕터가 있는데요. 스킬 조합을 잘못하여 각성을 못한 채로 보스 스테이지를 가게 되면 공격 데미지가 약해서 보스에게 죽는 경우가 있고,
HP가 조금밖에 남아있지 않아 깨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게임 상태에서의 꿀팁은 매 챕터마다 메인 스킬의 각성은 필수이며,
해당 챕터에서 본인이 선택한 속성의 스킬을 각성을 해서 보스 스테이지까지 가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HP가 부족하다고 판단이 되신다면 체력 회복을 도와주는 스킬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웃게임에서의 꿀팁은 첫 번째로 장비의 업그레이드입니다. 착용 장비의 레벨을 올려서 공격과 체력을 강화할 수 있고 높은 등급의 장비일수록 등급 스킬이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각 장비마다 스킬이 다르므로 본인의 현재 상황에 맞는 장비를 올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특성입니다. 특성은 왼쪽에 있는 일반 특성과 오른쪽에 있는 특수 특성이 있는데요. 일반 특성은 골드로 강화를 하고 특수 특성은 특성석을 이용해 강화할 수 있는데요. 이 특수 특성을 보시면 이렇게 숫자가 있는데 각 챕터의 일반 특성들의 능력치 수치를 이 표기된 만큼 추가로 강화하게 됩니다. 그만큼 특수 특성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 특수 특성 강화에 필요한 재료를 수급하는 방법은요, 4-1을 클리어하면 오픈되는 챕터 던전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총 10번을 도전할 수 있고 본인이 클리어한 챕터의 수만큼 챕터 던전이 오픈됩니다. 이 챕터마다 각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요. 1단계에서는 보석 100개, 2단계에서는 특성석 1개, 3단계에서는 보석 100개와 특성석 1개를 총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특수 특성을 강화하려면 반드시 도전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바로 영웅들인데요. 챕터 4를 클리어하면 영웅 페이지가 오픈이 됩니다. 영웅 페이지는 영웅의 성장과 잠재력을 개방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영웅은 레벨업을 하게 되면 공격력과 HP가 증가되는데 레벨업을 하려면 경험석과 골드가 필요합니다. 영웅의 레벨은 120레벨까지 성장할 수가 있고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석은 챕터 보상 상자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영웅은 승급을 통해 등급을 올릴 수가 있으며 등급 상승 시 특수한 기능이 해금됩니다. 각 영웅들은 이성을 해금하면 소속 휘장이 생기는데요. 7챕터를 클리어하면 오픈되는 파티 시스템에서 같은 소속 휘장이 3개 이상 있는 파티를 구성하면 해당 소속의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각 영웅별로 잠재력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각 잠재력은 1성부터 5성까지 총 5등급이 있으며 등급이 높을수록 관련 수치가 높습니다. 이렇게 높은 등급의 잠재력이 떴을 때에는 한 줄 한 줄 잠글 수가 있어 높은 잠재력을 맞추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단, 잠금이 없을 때에는 1000골드밖에 안 들어가지만 한 줄을 잠그면 3000골드, 두 줄을 잠그면 9000골드, 두 줄 잠그면 9배가 올라가 버리네.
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비용이 그만큼 많이 들어갑니다. 자, 역시 여러분 애니팡 매치라이크가 플레이스토어 1위를 달성했습니다. <laughs> 대박!
우와.
스펙업을 한 기념으로 12챕터를 깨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못 깼었단 말이야? 근데 스펙업이 됐으니까 이번에는 냉기 갑시다. 이번에.
오케이, 냉기.
오케이, 냉기 가봅시다. 플라스크, 플라스크, 플라스크 바로 빵.
야, 근데 이건 범위가 왜 이렇게 크냐?
<laughs> 아, 이 냉기는 범위가 굉장히 넓어. 그래서 이 블록을 순환시켜주는 역할에는 최적화된 거지.
그럼 전기는?
전기는 보호막이 많은 이 골렘들이나 또 나중에 가면 보호막을 주는 애들이 있거든? 그 보호막이 많은 거를 깨버리는 데에 전기가 최고야. 그리고 화염 같은 경우는 피가 많은 슬라임들 있지. 보스나 피가 많은 애들이 있거든? HP가 많은 슬라임한테는 화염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
와, 그럼 속성별로 특징이 있는 거구나.
다 있지. 맞습니다.
오.
아, 그리고 이 재생력, 그러니까 즉 HP 회복량을 높여주는데요. 이거는 이제 자기가 어쨌든 높은 스테이지를 가려면 계속 죽는다. 그러면 이 재생력 하나면 당근을 먹었을 때 HP가 보다 효율적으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좋아 좋아 좋아. 나이 <laughs> 다 죽여버렸쥬.
우와. 와, 블록 다 깨진 거 실화입니까?
자, 이번에는 볼트랑 스크롤을 합성을 빡!
와.
<laughs> 자, 서리화살! 각성! 서리화살! 다다다다다다! 우와!
뭐야?
몇 번 공격하는 거야, 이거?
와.
그냥 녹여버리는데? 이래서 각성이 진짜 중요한 거야. 합성한다, 책이랑. 딱! 책 또 나왔어요? <laughs> 상자 부셔주는 것도 중요하거든? 그래야 원하는 블록을 많이 뺄 수 있기 때문에 상자 부셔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각성이 안 뜨면 진짜 힘들어지는 거야. 보조 스킬이 안 떠가지고 각성을 못하고 있었죠.
와, 그만큼 스킬 조합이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이제 무조건 각성이 뜨기 때문에 빨리 스킬 모아야 돼. EXP 빨리. 나이스! 봐봐.
우와, 우와.
아, 빈결.
빈결, 빈결.
눈보라? 빈결 가보자. 스크롤 가보자. 자, 보여드릴게요.
빙결을 빡! 오!
뭐야?
저렇게 빙결 상태에서는 내 턴으로 넘어옵니다.
아, 적들이 얼어?
얼어버리는 거지.
와, 공격을 못하는 거네?
못하는 거지. 빙결을 또 빡!
우와.
범위 봐봐. 이게 한 번 더 터진다고. 잘 봐. 잘 봐. 잘 봐. 빡!
와!
한 번 더 터지는 거야.
와.
근데 이게 얼지 않은 슬라임은 공격을 합니다. 어? 맞았어. 보스는 안 얼어.
어?
와, 이거 큰일 났다.
보스는 안 어?
보스는 안 얼어. 큰일 났다. 아, 제발. 오, 2000 당근 나왔어요. 한 번 더 살았어요. 보스한테 맞으면 얼마 딸지? 아.
어? 지금 화났는데?
합성이 없어. 큰일 났다. 아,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2260.
어? 뭐야? 뭐야?
3000. 어? 우와! 파티를 데리고 가면 한 턴이 더 생기는 거였어?
우와.
대박! 이러면 무조건 깨져!
아니, 영웅이 그거 엄청 중요하네.
야, 이거 몰라. 야, 이거 진짜 몰랐던 사실인데, 이거?
와.
대박인데, 이거? 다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토끼, 화살! 뼈뼈뼈! 이거 무조건 깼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이거 진짜 몰랐던 사실인데? 와, 야, 이러면 장비를 몰빵할 게 아닌데? 공부라?
두 번째 영웅도 장비를 맞춰야겠네, 골고루.
와, 나 몰랐다. 자, 이렇게 애니팡 매치라이크의 꿀팁과 육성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챕터 15를 클리어하면 제단과 유물 컨텐츠도 오픈되며 이벤트로 오픈되는 랭킹 시스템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영웅과 장비의 등급을 올리며 최적의 스킬의 조합으로 높은 챕터를 클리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뽕빠!